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인증과 인가 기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증과 인가 기능이 뭐냐면요. 내가 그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하잖아요. 회원가입을 하면은 그 사이트에 회원이 되죠. 그 다음에 로그인을 하면은 그 회원이 가입된 회원인지 가입이 안 돼 있는 회원인지를 그 사이트가 어, 식별을 해가지고 회원 가입한 회원이면 로그인을 할 수 있게 해주고, 회원 가입이 안 된 회원이나 아니면 해커, 해커라든지 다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막는 기능을 인증과 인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볼 거냐. 음, 우리가 <clears throat> 회원가입 해가지고 로그인을 하잖아요. 그러면 로그인을 했을 때 이런 토큰이 발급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월드컵에서 티켓을 발급하는 것처럼 이게 티켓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티켓 토큰을 가지고 여기 어, 에이피아이 요청을 할 때 앞에 bearer라고 붙이고 한 칸 띈 다음에 여기에다가 앞에서 받은 토큰을 넣고 요청을 했을 때에만 요청을 했을 때에만 어, 이런 이제 글을 쓸 수 있게 그렇게 하는 인증 인가 기능을 만들어 볼 거고요. 그리고 토큰을 아무거나 넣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유효한 토큰을 넣었을 때만 넘어가도록 하는 기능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래서 가장 먼저는 그 Spring Boot 처음에 그 build를 했을 때를 이렇게 아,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처음 build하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 처음 build 할 때 웹하고 security 웹, 웹만 있습니다. 이렇게 웹만 넣었다고 합시다. 웹만 넣고 웹하고 제이피에이도 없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그 Spring Boot를 build를 합니다. 그러면 웹 하나만 들어있죠. JWT 토큰은 이따가 이따가 넣을 거니까 놔둘게요. 아니, 주석을 아, 걸어놓고. 자, 나중에 필요한 것들, 이런 것들을 주석으로 일단 쳐놓겠습니다. 마이에스큐엘도 지금 필요 없죠? 지우고 starter 웹만 넣어놨습니다. <clears throat> 웹하고 롬복. 자, 그래서 웹을 가지고 컨트롤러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가 user controller, 그 다음에 여기서 어, REST controller, 그 다음에 request mapping, 여기가 API 브이원 users, 그 다음에 post, 여기 post mapping 로그인. 자, 로그인을 요청을 하면은 회원인지 인증을 해가지고 토큰을 그냥 return을 하게끔 만들 거예요. 근데 이제 로그인 같은 경우는 join하고 로그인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비디오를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구현이 되어 있으니까 그 비디오를 보시면 되고, 여기에서는 로그인이 단순히 토큰 발급만 할 겁니다. 그래서 public response entity string, 그 다음에 여기다가 로그인 그래서 return some token을 발급을 하면 되겠죠. 자, 이런 토큰을 발행을 할 건데요. 아, 그냥 하면 안 되고 response entity 점 ok body. 자, 그래서 이, 이 endpoint가 호출이 되는지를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Spring Boot를 켜보시면요. 지금 아무것도 없고 그냥 이거 user controller 하나 있는 거예요. 자, 이쪽에다가 그 로그인 기능을 추가를 해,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post로 users의 로그인을 호출을 할게요. 지금 뭐 body는 아무것도 아, 넣지, 받지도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의미가 없으니까 놔둘게요. 그래서 로그인을 했으면 이렇게 토큰이 나, 발급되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토큰 발급 기능을 넣을 건데요. <clears throat> 토큰 발급 기능을 넣기 전에 하나 더 넣어볼게요. Java class review controller. 그래서 이 review controller는 어, 회원 가입한 사람만 리뷰를 쓸 수 있게 하는 거죠. 우리가 어딜 가도 어, 글 같은 것들은 우리가 볼 수 있지만 댓글을 달거나 좋아요를 누를 때는 회원 가입이라고 뜨는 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 거기가 다 이 인증 인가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로그인한 user만 이제 쓸 수 있게끔. 그래서 여기다가는 reviews 이렇게 만들어 놓을 거고요. 얘도 이제 글을 쓰기 위해서 리뷰에다가 그냥 post mapping 이렇게 글을 포스팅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write review. 그래서 리뷰가 써지면 뭐 리뷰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나중에 여기에 뭐 서비스에 연결해 가지고 서비스로 그 뭐 데이터, 데이터 넘기면 되잖아요. 그러면 그 서비스가 서비스를 타기 전에 인증을 해서 이 사람이 user인지 아닌지를 이 Spring Security가 구분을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review controller 요것도 한번 호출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Spring Boot 새로 켜고 그 다음에 여기 Talend 가셔가지고 create review라고 해서 지금은 이제 토큰 빼고요. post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이렇게 써서 보낼 거죠. 근데 어쨌든 이렇게 호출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send를 누르면 리뷰 등록이 완료되었는데 이렇게 만드시면은 이제 사이트에 아무나 와가지고 막 댓글 달고 해커들이 crawler 만들어서 막 공격하고 댓글 막 삼백만 개씩 써지게 공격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무나 들어올 수 없게 여기에다가 이런 토큰, 티켓에 해당하는 이런 토큰을 같이 첨부를 해야지만 글을 쓸 수 있게 처리를 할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Spring Security로 막아줘야 돼요.
자, 빌드 닷 그레이들에다가 Spring Security 요거를 이제 풀어 보겠습니다. Spring Security를 풀고 새로 고침을 하시고 그 다음에 Spring Security 적용하려면 authentication config라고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다가 enable web security 얘를 추가를 해 주셔야 돼요. <clears throat> 여기다가 configuration 나중에 할 거니까 일단 달아 놓겠습니다. 그래서 enable web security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새로 고침, 다시 Spring Boot 띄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web security, 그러니까 security를 적용하면 모든 에이피아이에 인증이 필요하다고 Spring Security가 디폴트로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호출이 잘 되던 이 API review가 안 될 거예요. send 누르면 이렇게 안 되죠. 여기 deny가 나오고 사공일 에러, 이게 안 돼요. 아까 잘 되던 게. 왜냐면 Spring Security를 넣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join도 안 됩니다. join도 막혀요. send 누르면 아까 잘 되던 건데 막혔죠. 근데 join 같은 경우는 회원 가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애초에 권한을 가지고 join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join하고 로그인은 열어줘야 돼요. 여기 로그인도 지금 호출해 보면 아까 파란색이었는데 지금 빨간색으로 나오죠. 그래서 호출이 아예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 호출이 되도록 설정을 할 건데요. 그 설정은 그 이미 해놓은 설정을 가지고 여기다가 바로 넣, 넣겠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많이 찾아보시면 여기 authentication config에다가 extends 해서 여기다가 이제 그 extends 해가지고 구현하는 override 하는 방식으로 했는데 스프링 버전 올라가면서 그 방법이 deprecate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bean으로 해서 security filter chain을 여기다가 재정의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어, 하도록 해놨거든요. 그래서 코드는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고 여기는 나중에 넣을 겁니다. 그래서 주석 처리할 거고요. 이 기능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 HTTP Basic Disabled, 그러니까 우리가 인증을 유아이로 할 게 아니고 그 토큰 인증으로 할 거기 때문에 basic은 아니고 disabled 한 겁니다. 그리고 CSRF 얘도 disabled 해줘야 돼요. 요거는 이제 cross site 이쪽인데 CSRF 이게 뭔지 찾아보시면 되고요. CORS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authorize request, 이제 여기부터는 어, request를 authorize 하겠다. 근데 여기 로그인 하고 join 두 가지는 permit all로 해야지 요거 둘 다 막아버리면 아예 가입도 안 되고 로그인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permit all로 해놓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리뷰는 막아놔야 돼요. 여전히 post 요청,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두 가지를 제외한 모든 post 요청을 어, 인증 필요로 막아 놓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시 요걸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걸 적용을 하시면 네, 새로 고침하고 그래서 로그인하고 아까 join이 둘 다 안 됐잖아요. 로그인하고 join이 둘 다 unauthorized, deny가 나왔어요. 그래서 security에서 막힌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 두 개를 허용을 해준 겁니다. 자, 그래서 자, 로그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그인 send를 하면은 이제 이렇게 토큰 다시 호출이 잘 되죠. 네. 이렇게 해서 Spring Security 적용하고 그 다음에 어, 특정 endpoint는 모두 허용으로 하고 그 다음에 특정 endpoint는 또 어, 이렇게 허용하지 않음으로 바꾸고, 아, 여기 reviews 이걸로 하면 안 되고 이걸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근데 모든 걸 막으려면 여기는 이렇게 모든 걸 막아놔야 되는 거죠. 자, 요거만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두 가지는 열고 나머지의 모든 post 요청은 다 인증 필요로 막아 놓은 겁니다. 그래서 로그인은 되고 로그인하고 join 호출하면은 되지만 이 리뷰 같은 경우는 아직도 deny가 나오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Spring Security 가지고 막는 것 그리고 특정 endpoint 여는 것까지 해보았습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